자, 바람이 이쪽으로 불고 있어요. 그러면 캐스팅을, 자, 이쪽으로 캐스팅을 착지 지점을 딱, 착지 지점을 딱 정하고 나서 이쪽으로 캐스팅하면은 바람 때문에 지그 헤드는 물에 닿지만은 바람 때문에 라인은 바람 때문에 이쪽으로 이렇게 가두리 안 걸리게 딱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지그 헤드 바닥을 찍었으면은, 자, 여기서 이렇게 캐스팅을 해서 이렇게 여기까지 와요, 사람이. 사람이 여기까지 와요. 이 라인까지. 그래서 이 지그 헤드로, 아니, 여기서 retrieve로 slow retrieve 하는 거예요. 여기 보면 이제 가두리 이렇게 있으면은 가두리 그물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, 그물이 이런 식으로 쳐졌단 말이에요. 그물이 이런 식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그 그물 라인, 그 옆 라인 한 이 정도쯤에서 딱 이렇게 retrieve를 해오면서 이렇게 오면서 떡 무는 거죠. 자, 이해하셨죠?